따시종 캄파카분파를 가셨는데 따시종에 처음 들어가셨을 때 가면 어떠셨어요?
따시종에 가니까 이게 가이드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게 안내자가. 아무도 안내를 안 하니까 그냥 뭐 이런 쨍쨍 햇빛만, 우리 집에 햇빛만, 우리 기자님도 와보니까 햇빛만 쨍쨍 나고 아무도 아는 척 안 하면 이게 도대체 사람이 사는 데인지 안 사는 데인지 모르 아무도 안내를 안 하는 거예요.
모르죠.
그래 어, 그러고 있는데 어쨌든 뭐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이제 들어가갖고 수행을 한다고 이러고 있는데 뭐 누가 큰 스님인지 그렇다고 우리가 뭐 큰 시주자도 아니고 뭐 유학생들이 그냥 그 배낭여행족들이 와갖고 있는 것 같고 이러니까 아무도 아는 척을 안 하는데 어, 어느 날 그 따시종에는 음력 십 일마다 음력 이월 십 일 날 파드마 삼바바 제일이에요.
예.
그래서 파드마 삼바바의 그 라마 댄스, 그걸 굉장히 유명한 참 댄스라고 그 축제를 합니다.
음.
그게 이제 파드마 삼바바가 말법 시대에는 마구니들이 창모를 하는데, 아, 이 당신의 검은 모자의 춤을 춰야, 아, 그 춤을 추었을 때 춰야 이 마구니들 항복을 받는데요.
음.
그래가지고 그 파드마 삼바바가 직접 현실을 해가지고 캄투 린포체, 거기 주지신 린포체 눈에 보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에, 이제 열흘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걸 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가갖고 그 구경하느라고, 이제 축제 구경하느라고 이러고 있는데, 그때 우리 한국의 유명한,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성객 스님 중에서 유명하신 분이 어, 스리랑카에서 공부하시다 지금 한국에서 이미 굉장히 유명하신 분, 큰절 주지 뭐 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네.
그분이 이제 그 인도로, 스리랑카에서 인도로 넘어오시면서 이제 스승님을 찾아다닌다고, 구루를 찾는다 하면서 이제 오셨어.
네.
오셨는데 이분이 이제 참선을 많이 하시고 굉장히 경계가 있으신 분이라서 눈이 열리셨나 봐요. 그래갖고 파드마 삼바바 제일의 그 암틴 스승님이 이렇게 뭘 돌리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파드마 삼바바 제일 한 열흘간 마구니하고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음.
기싸움을 하는 거라.
예.
그래갖고 마구니들은 막 바람이 불고 막 비가 오고 해가지고 그, 그거를 축제를 못하게 하고, 그런데 이 암틴 스승님이 이거로 막고 계시는 거래.
음. 음.
비가 못 오게.
음.
그래갖고 하늘을 막 시커먼데도 비는 안 와요. 그리고 이렇게 엄마니 뭔가 이렇게 돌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마니콜로라는 걸 돌리고 계시는데 그, 그 스님이 오셔가지고 막 아주 이 한국 선교스님들 당당하시잖아요. 가사도 철철 접어가지고 얼굴 어깨다.
음,
요즘은 이제 그 스리랑카 이런 데는 굉장히 가사를 그 꼭 몸에 지니고 다니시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가사를 탁 어깨에다 두르시고는 딱 오셔가지고 탁 어, 저, 저, 저분을 만나야 된다고 막 이러는 거야. 암틴 스승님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저런 분은 이 몸에서 빛이 난다는 거라.
음, 음, 음,
오로라가 막 빛이 나는데, 어, 저런 분은 요만한 계율도 전혀 범하지 않은 그런 업이 완전히 정화된 분이 저런 모습이라는 거야.
음, 보이셨나 보다.
저분 좀 만나게 해달라고 막 이러면서 우리도 생전 안 만나봤는데 어떻게 만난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근데 뭐 한국 스님들 막 무대포로 막 밀어붙이잖아요. 우리처럼 쭈삐쭈삐. 그때만 해도 우리 비구니들 쭈삐쭈삐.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거기 마침 대만에 통역하는 보살이 와 있어. 대만 불자들은 엄청 모든 티베트 사원들을 다 먹여 살리다시피 해요. 대만 불자들이. 그러니까 그 통역관한테 제가 중국말 통하니까 거기 가가지고 여기 한국 비구 스님 오셨는데 저, 저 큰 스님은 꼭 좀 무문관 하시는 분들이 그때만 나오거든.
음,
평소에는 무문관에 아무도 못 만나는데 저분을 꼭 친견해야 된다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니까 아, 그럼 자기가 주선을 해주겠다고 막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우리 셋이 이제 그 보살 데리고 이제 통역관 데리고 간 거지.
음.
갔는데 아 그분이 등현 스님이셔.
등현 스님?
등현 스님 지금 지금 고운사 주지스님이라고 등현인가 등훈 등훈 스님인가 어쨌든 등자예요.
지금 어디 계세요? 등문 스님? 스님 바로 전, 그러니까
예,
그 지금 청강에서 달을 보다 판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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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뭐지? 바로 전이 등문 스님.
맞아요. 그 스님이신가 봐.
아, 그 스님 맞습니다. 그 스님 무문가서 그, 그 스리랑카에서 공부하셨다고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안 하셨고요.
예, 스리랑카 가서 공부하셨죠? 예.
그 공부를 하셨다는 얘기 잘 안 하셔요.
공, 공부 많이 하셨어요.
안 하시고 그 스님이 이제 뭐야 여행으로 인도를 많이 가셨다고만.
아, 난 등현, 등현이로 알고 있는데 등훈 스님이, 등, 등훈, 어쨌든 등자인데 등훈인지 등현.
등문 스님 아니세요? 고운사주지 지금 현재.
맞아요, 맞아요. 등, 고운사 주신가.
맞습니다. 성객 입으시고.
예, 예, 예.
음,
그분이셔. 그래가지고 그분이랑 같이 간 거예요. 가가지고 이제 그 스승님한테 수냐타 이러시면서 수냐타가 이제 공이란 뜻이거든.
음, 음.
당신이 한 단계만 넘으면 수냐타를 지금 공성을 체득한 그런 단계인데 당신이 내 스승이 돼줄 수 없냐고 막 이러시는 거야.
아, 그 스님.
네, 그 스님이.
어,
네, 그래갖고 그 스님 덕분에 이제 그 스승님, 암틴 스승님하고 인연이 된 거예요, 우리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때 암틴 스승님께서는 등훈 스님, 등훈 스님이시구나. 등훈 스님하고는 인연이 아니셨던 것 같더라고.
음,
어, 그러면서 이제 왜냐면 등훈 스님은 순수하게 티베트 불교를 하실 분이 아니었다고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어, 다, 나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노인이니까 어, 훌륭한 스승님들이 많이 있을 거니까 스승님을 다시 차, 더 찾아보라 그러시더라고.
음,
근데 그래갖고 우리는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 왔는데요. 우리한테는 법을 좀 주실 수 있느냐고 막 이렇게 여쭤보니까 뭐라 하시냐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할 거냐고 물으시더라고.
음,
어, 그래서 어, 그럼 뭐 시키는 대로 하겠다고 이래 하니까 그럼 시키는 대로 하면은 법을 주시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있게 됐는데 사실은 그러고도 나는 그, 그 할아버지 내 눈에는 그냥 할아버지처럼만 보이더라고. 노스님이 그 별로 그렇게 도인 같지도 않은데 등훈 스님 그렇게 도인이라고 그러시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 그 옆에 있는 큰 절로 간 거예요.
음.
옆에 그 큰 절에 우리나라에 그 누구야 그, 그 우리나라에 와서 명상 가르치시는 그 린포체, 예, 민규 린포체를 그 아, 아니 땡진빠모라고 한국에 요새 한국에서도 많이 유명해진 스님이 있어요.
인결.
여성의 몸으로 붓다가 되리라.
체질밤?
아, 땡진빠모. 어.
저 그분도 만났어요.
아, 그러셨구나.
인터뷰도 하고 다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땡진빠모하고 아니 로데빠모하고 아니 진바빠모라고 이렇게 셋이 한 사람은 미국 사람이고 땡진빠모 영국 사람이고 하나는 진바하고 이 세 사람이 서양 비구니로 굉장히 유명해요.
음,
그 따시종에서. 그랬는데 이제 땡진빠모하고는 내가 별로 안 친, 예, 잘 몰랐고 이 로데빠모라는 미국 비구니 스님이 굉장히 우리가 이제 금방 가갖고 어리버리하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좀 안 냈나 봐. 우리를 데리고 그 민규 린포체를 친견하러 간다면서 갈 거냐고 묻더라고. 그래서 거기를 간 거예요. 거기를 갔는데 우리 보고 그 로데파모가 에, 조언을 해주기를 무조건 티베트를 잘 배워라. 물론 까루린포체도 저보고 티베트를 잘 배우라고 그랬는데 그 로데파모도 그러더라고. 언어가 안 통하면 피가 안 통하는 건 마찬가지니까 이 티베트 불교의 법을 받으려면 언어가 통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티베트를 잘 배우라고 그러더라고. 그, 그러더니 이제 민규 린포체한테 갔는데 민규 린포체 너무 너무 매력 있으신 거예요. 그리고 막 그 수행력 이런 게 막 느껴지고 그래갖고 나는 그 암틴 스승님 노장님보다는 이 젊은 린포체한테 꽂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또 거기 그런데다 거기가 아니들 비구니 스님들 무문관이 있더라고. 거기 지도를 하시길래 거기에서 꼭 수행을 하겠다고 떼를 써가지고 거기다 집을 얻어 놓고 놓고 이제 이 따시종으로 왔는데 우리가 사는데 옆에 그 아르헨티나 사람이 그 산 발치에까지 우리는 산 중턱에 살았는데 발치에까지 마중을 나오고 얼굴이 창백해갖고 마중을 나와 있더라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민규 린포체 거기 방도 얻어놓고 거기서 이제 수행할 거라고 막 신나가지고 왔는데 어, 이 사람 얼굴이 창백하고 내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I must tell you bad news라는 거야. 어? 배드 뉴스? 아주 나쁜 소식을 이야기를 해야 되겠대. 그래서 What? 그랬더니 Your house was all burned 이러는 거야.
음,
너 집이 다 탔다 이러는 거라. 그래서 어? 아침까지 갈 때만 해도 멀쩡했던 옷이 집이 뭐 다 탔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 갔어. 저, 주춤주춤 따라갔더니 사람들이 불을 꺼가지고 전부 물을 부어가지고는 전부 타다 마른 물건을 다 끄집어 내놨더라고. 그래갖고 그게 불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옆에 이제 네덜란드 아니진바라는 사람 집으로, 조그만 집으로 이제 짐을 다 옮겨갖고 이제 누워 있는데, 아이고 불이 눈앞에 불이 활활 타는 그런 영상이 보이면서 입고 나간 거 외에는 아무것도 못 건진 거예요.
음,
근데 우리 같이 간 도반은 거기 인도에서 좀 오래 공부할 거라고 만불을 가져갔는데 나는 뭐 돌아다니다 한 육 개월 있다 그냥 올 거라고 생각하고 내, 나만 돈을 쓰라고 하고 자기 돈은 그냥 집에다 놔둔 거라. 근데 그게 탔으니 그야말로 보니까 전대 그 옆에 고무줄 있잖아. 그 고무줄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이 도반이 한다는 말을 죽은 자식 고추 만지기라는 거야.
음,
거기만 해도 여- 그 인도는 그런 거 달러 다 타도 만불이 달러예요. 다 타도 어디서 바꿀 데가 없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간 돈, 난 사천 불 가져가고 이천오백 불이 남은 거야. 그러다가 아니 아무리 돈을 그 오래 살아도 그렇지 그래도 자기 돈은 자기가 갖고 다니면서 보시도 자기 돈으로 하고 이래지. 어? 그 자기 돈을 아끼고 나는 갈 거니까 쓰라 그러고 보시도 나만 나보고만 하라.
음,
그러고 그동안 만불이 다 타. 어, 그런데 그날 저녁에 이제 누워있는데 막 불이 눈앞에서 막 이렇게 타는 영상이 하면서 잠이 안 오더라고. 근데 이제 내가 원망이 되는 게 그 뉴욕의 그 약사보살이라고 그 사람들만 만지면 병이 낫고 자기 말만 들어도 병이 낫는 보살이 하나 있었어요. 그 사람이 까루린포체 제자예요.
음,
그런데 까루린포체 거기 애기 린포체 왔을 때 내가 두 달간 법회 하는데 따라다니면서 뉵네 수행을 했는데 그 사람이 와가지고 뭐 사람들이 그 사람 주변에 계속 모여있는 거야. 그래서 왜 저렇게 모여있나 보니까 그 자기가 약사보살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선화 큰 스님이 자기가 약사보살 화현이라고 그랬는데 나중에 이제 그 전생까루린 부처를 만나가지고 전생까루린 부처 당신을 제, 제자라 하셨다는 거야. 그래갖고 금강저를 주셨대. 그러고 나서 환생을 하신 거예요. 그래갖고 인도 다질링으로 이 보살이 만나러 가니까 그, 어, 강보에 쌓인 린포체가 알아보시더라는 거예요, 당신을.
음,
그래갖고 이 까루린 부처가 어디 가서 법회를 하면 오는 거예요, 이 보살이. 그래갖고 대만까지 온 거야.
음,
근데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보살이 뭐라 하냐면 청정심이 도다. 아무리 좋은 법이라도 남을 내롭게 하는 거는 도가 아니라는 거야.
음,
그래, 나는 그 당시만 해도 성격이 굉장히 뭐랄까 좀 고집이 세다고 해야 될래나 뭐 자기 아집이지 그게. 내가 좋은 좋다고 생각되는 거는 막 사람을 붙들고 왜 이게 좋은 건데 왜 이거를 안 하는 거야 막 이러고 학교 다닐 때도 막 우리 그 classmate들이 말을 안 들으면 왜 이게 좋은데 말을 안 듣냐고 막 이러고 담임 선생님도 말을 안 들어 막 그냥 땡깡을 부리고 이랬어요. 그렇게 고집이 센 사람이었었는데 아, 이분이 하는 말씀이 청정심이 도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도, 법이라도 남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거는 좋은 도가 아니다. 딱 내 근기에 맞는 소리를 딱 집어주더라.
음,
그래서 아, 이분이 진짜 보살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가지고 제가 아우 제가 차를 한 잔 대접하고 싶은데 제 방에 모셔도 되겠습니까? 했더니 어, 당연히 와야죠. 이러면서 내 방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를 대접을 하면 하니까 갑자기 막 뭐 자기 집 그 핸드백에서 뭘 막 꺼내더니 백불을 이렇게 딱 꺼내시는 거야.
네,
근데 나는 순간 마음이 아, 나는 이제 스님이니까 이 스님한테 본인의 뭐 자녀를 위해서라든지 누구를 위해서, 왜냐면 그동안 대만 불자들이 다 저한테 보시하면서 그렇게 그 뭔가 회양해달라 그래.
음,
대만 불자들은 회양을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뭔가 소망이 있어서 어, 보시를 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했는데 이분이 백불을 아주 공손하게 바치면서 스님, 중생이 항하사수만큼 많듯이 보살의 화신도 항하사수만큼 많습니다.
그 보살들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다, 다 중생 곁에 와 있다는 거예요.
음,
나는 다 그게 그 마, 나, 날 마주보고 있는 보살도 중생으로만 보이지 보살로 보이질 않았거든.
음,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스님이 백불을 스님께 공양을 올리니까 스님께서 빨리 성취를 하셔야 만 중생이 성취를 합니다. 그러니까 스님께서는 스님 자신을 위해서 제가 올리는 백불을 가지고 지금부터 스님 자신을 위해서 항상 등을 켜라.
음,
그래서 우리 지금 신중단의 그 유등이 그래서 켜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유등을 항상 켰어. 이제 너무 그때 부끄러워가지고 세상에 상대방은 나를 위해서 등불을 밝히라고 보시를 했는데 나는 아상에 꽉 차서 저분은 저 사람은 제가 불자고 나는 스님이라는 그런 상, 상에 꽉 차서 아, 그 아상에 꽉 차 있었구나.
음, 음, 음,
너무 부끄럽더라고. 그래갖고 그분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를 위해서 등불을 킨 거예요, 항상. 그랬는데 대만에 아니 인도에 가갖고도 등불을 켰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이, 이 우리 도반이 같이 간 도반이 그거를 이제 깔끔 떤다고 씻는다고 씻다가 그게 유등이니까 기름이 붙어갖고 묻어가지고 씻다가 떨어뜨려서 깼어.
음,
대만에서 가져온 그 크리스탈 그거를.
예,
그러니까 인도에서 이제 비슷한 거 샀을 거 아니야.
예,
인도 물건은 비슷하지만 내용은 질이 틀려.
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뜨거운 거를 해놓으니까 얘가 깨진 거라. 깨지면서 그 카다.
아,
카다에 불이 붙어가지고 그게 불이 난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그 다음날 그래가지고 가자마자 입고 간 옷하고 배낭에 있는 거하고 내 전대인 이천오백 불 외에는 하나도 안 남은 거야. 다 타가지고. 그래갖고 티베트 사람들이 막 옷도 갖다 주고 슬리핑백도 갖다 주고 우리는 가자마자 시주를 받아가지고 수행을 했어. 원래는 티베트 사람들한테 시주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음, 그렇죠.
그래갖고 그 다음날 가갖고 이제 암틴 스승님한테 할 수 없이 또 간 거예요.
음,
왜냐면 남의 집을 다 태워놨으니까 그게 아르헨티나 사람들이 집을 지어놓고 이제 잠깐 자기네들은 여름엔 더우니까 나가고 겨울에만 가서 수영하는 집을 잠깐 빌려 있었거든.
음,
남의 집을 태웠으니 갈 수가 있나. 그걸 고쳐줘야 되잖아. 그래갖고 스승님한테 이제 아쉬우니까 또 노장님 또 찾아간 거지.
음,
가가지고 우리가 이래서 불이 났는데 어, 스승님 내일부터 우리가 그냥 남의 집 고쳐줘야 되는데 우두커니 앉아있을 수는 없고 그 당시에 뭐 휴대폰이 있기를 해, 티비가 있기를 해, 뭐 노래방이 있기를 해. 너무 심심해서 못 있으니까 어제든 여기 티베트 불교 듣자니까 뭐 기초사가행이라는 게 있다, 있다고 하는데 그거부터 좀 전해주시면 수행도 하면서 어, 집도 고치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음,
근데 어, 뭐 제가 공양금이 모자른다면 제가 한국에 저기 통장에 한 오백만 원도 있고 하니까 더 갖다 드릴 테니까 이제 이천오백 불 중에서 이천 불을 바치면서 그걸 공양을 올리니까 스승님께 법을 청하는 공양을 올리니까 좀 법을 주신 내일부터라도 당장 법을 좀 주시라고 이랬어.
음, 음,
그랬더니 막 스승님, 너, 아틴 스승님이 막 웃으시면서 너희들이 화이어 부자, 화공, 화공 불러서 공양을 다 올리지 않았나, 않았냐는 거라.
음, 음, 음,
우리가 히말라야 트레킹을 하겠다고 막 오리털 파카에 오리털 슬리핑 백에다가 막 트, 트레킹 화에다가 막 좋은 거는 잔뜩 싸갖고 갔었거든.
네,
그거 다 불러서 공양 올렸는데 무슨 공양이 더 필요하겠냐.
음,
괜찮다 이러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날부터 기초 사가행 수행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음.
옴 마니 뱀메 옴 마니 뱀메 옴 마니 뱀메.